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교육학과 평생교육전공 이경양입니다. 제가 발표할 한국교육학회 포스터 발표 주제는 부모의 부정적 양육태도가 자녀의 삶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을 스마트폰 의존도의 매개 효과를 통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공동연구자로 김가영, 이세희 선생님께서 함께하셨습니다. 먼저 연구의 필요성 및 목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회의 청소년은 입시주의, 성적주의 등을 포함한 과열된 경쟁 상황에서 정신적 스트레스 및 과도한 긴장을 경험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청소년이 느끼는 삶의 만족도 및 행복감은 점차 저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청소년의 삶의 불만족은 폭행, 자살 등 다양한 사회 문제로 확대되어 심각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동 및 청소년의 삶의 만족도에 영향을 미친 요인으로 정신건강, 사회적 관계, 학교생활 등이 있으며, 특히 부모의 양육 태도가 청소년의 삶 만족도에 가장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친 요인으로 설명됩니다. 부모의 긍정적 양육 태도는 또래관계 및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향상시켜 삶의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반면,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는 청소년의 자신감 상실, 사회심리적 위축 등으로 삶의 만족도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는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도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평수, 장성화의 연구에 따르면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청소년의 휴대전화 중독, 내성, 의존, 집착에 유의미한 관계가 있음을 밝혔습니다. 특히 청소년이 지각한 부모의 양육 방식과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청소년의 경우 오프라인 의사소통보다 온라인 의사소통을 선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재욱, 신민철의 연구에 따르면 모바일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중독 경향이 높을수록 삶 만족도에 긍정적인 경향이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연구에서는 청소년의 휴대전화 및 스마트폰에 대한 과몰입과 과잉 이용은 낮은 학교생활 적응, 삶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저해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상의 선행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부모의 양육 태도는 청소년의 삶 만족도와 관련성이 있음을 알 수 있으며, 특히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와 청소년의 삶 만족도 관계를 스마트폰 의존도가 매개 효과를 보일 것이라는 추론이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선행 연구에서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가 스마트폰 의존을 매개로 청소년의 삶 만족도에 미친 영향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 살펴본 연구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이 연구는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가 스마트폰 의존도를 매개로 청소년의 삶 만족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 연구하고자 하였습니다. 연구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인 거부, 강요, 비일관성이 자녀의 삶 만족에 영향을 미치는가입니다. 둘째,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인 거부, 강요, 비일관성이 자녀의 삶 만족도의 관계를 스마트폰 의존도가 매개하는가입니다. 다음은 이론적 배경입니다. 이론적 배경은 크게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와 자녀의 삶 만족도에 대한 이론적 배경입니다. 청소년의 삶 만족도는 개인 특성 요인, 사회적 요인, 부모 요인 등의 영향 요인을 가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소년기는 부모 관계와 함께 또래 관계가 중요해지는 시기이며 특히 부모와 자녀 간 관계가 또래 관계보다 삶의 질에 있어 더 높은 관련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는 자녀의 자아정체감, 삶의 만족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부모의 불일치된 양육 태도는 자녀의 우울 수준이 높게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와 스마트폰 의존도입니다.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가 스마트폰 중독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의 과잉 기대와 과잉 간섭과 같은 부정적 양육 방식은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 경향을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학교생활 부정 역시 증가시킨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청소년 시기는 친구 관계를 포함한 학교생활 문제, 성적 등으로 현실 세계의 심리적 스트레스와 불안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큰 시기입니다. 이때 가정이 자녀에게 따스함과 지지를 제공하지 못할 경우 청소년은 현실 세계 대신 스마트폰 등을 포함한 가상세계에 더욱 집착하고 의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로 스마트폰 의존도와 자녀의 삶 만족도의 관계입니다. 첨단 스마트 기기 기술이 발달한 현대사회의 부작용으로 스마트폰 과의존 현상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과의존은 신체적, 심리적 문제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관계 등의 대인관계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동의 우울 증상, 낮은 자아존중감 및 사회적 위축을 예측할 뿐만 아니라 공격성을 높여 가정 및 학교 생활을 어렵게 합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구는 한국아동청소년 패널조사 케이씨와이피에스 이공일팔 삼 차년도 자료를 활용하였습니다. 케이씨와이피에스 이공일팔의 모집단은 이천십팔 년을 기준으로 전국 초등학교 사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재학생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다단층화 집락 표집 방식으로 추출 및 조사되었습니다. 지역별, 성별, 연령별 가중치를 부여하여 조사 대상 추출 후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추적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와이피에스 이공일팔 삼 차년도 연구 대상은 초등학교 육 학년과 중학교 삼 학년인데 이 연구는 중학교 삼 학년이 연구 대상으로 더 적합하다고 여겨져 중학교 삼 학년 이천삼백팔십사 명을 분석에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변수에 대한 설명입니다. 종속 변수로 삶 만족도를 사용하였고 독립 변수로 부모의 부정적 양육태도인 거부, 강요, 비일관성을 사용했습니다. 매개 변수로 스마트폰 의존도를, 통제 변수로 성별, 수입, 부모 교육 수준, 부모 직업, 부모의 긍정적 양육 태도를 사용하였고 이에 대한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연구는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분석 과정을 거쳤습니다. 첫째, 측정 도구의 신뢰도를 검정하기 위해 신뢰도 계수인 크론바 알파 값을 측정하였습니다. 둘째, 케이씨와이피에스 이공일팔 데이터에 참여한 중학교 삼 학년의 삶 만족도, 스마트폰 의존도, 학부모의 부정적인 양육 태도와 같은 주요 변수의 평균적인 특성을 분석하기 위해 기술 통계를 수행하였습니다. 셋째, 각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알기 위해 상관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넷째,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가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을 매개하여 청소년의 삶 만족도에 미친 영향을 검증하기 위해 배런과 케니의 분석 방법에 맞추어 총 삼 단계로 이루어지는 위계적 회귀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벨 검정을 사용해 매개 영향을 분석하였습니다. 이 연구의 모든 분석은 스테타 십칠 점 영 에스이를 통해 진행하였습니다. 연구 분석에 대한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술 통계를 실시한 결과 주요 변수인 독립, 매개, 종속 변수는 평균이 영, 표준 편차는 일이었으며 통제 변수의 평균과 표준 편차는 다음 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뢰도 계수는 독립, 매개, 통제, 종속 변수 모두 신뢰도 계수가 점 칠 이상으로 매우 신뢰로웠습니다. 다음은 위계적 회귀 분석 결과입니다. 일 단계에서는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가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도에 미치는 영향을 검증하고자 하였으며 이 단계에서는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가 자녀의 삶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이 유의한지를 검증하고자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단계에서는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와 스마트폰 의존도가 청소년의 삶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이 유의한지를 검증하였습니다. 일 단계에서 삼 단계 분석을 수행할 때 통제 변수는 독립 변수와 함께 계속 투입하여 검증했습니다.
그 결과 일 단계에서는 부모의 강요, 비일관적인 양육 태도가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도에 정적인 관계를 갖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부모의 비일관적인 양육 태도가 청소년의 삶 만족도와 부적인 관계를 갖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삼 단계에서는 부모의 비일관적인 양육 태도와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도가 청소년의 삶 만족도에 부적인 관계인 것으로 검증되었습니다. 회귀 모형의 설명력을 보여주는 알제곱값은 일 단계에서는 십사 점 사 퍼센트, 이 단계에서는 십육 점 칠 퍼센트, 삼 단계에서는 십팔 점 구 퍼센트로 점점 설명력이 커짐을 알 수 있습니다. F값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모두 유의하였습니다. 비일관적인 양육 태도는 이 단계에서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력 베타는 마이너스 점 일오이보다 삼 단계에서의 영향력 마이너스 점 일일칠이 더 낮게 나타났으므로 부모의 비일관적 양육 태도와 청소년의 삶 만족도와의 관계에서 스마트폰 의존도는 부분 매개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소벨 검증 결과 부모의 부정적 양육 태도와 청소년의 삶 만족도 사이에서 스마트폰 의존도의 매개 효과는 유의미한 통계값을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결론 및 논의입니다. 결과에서 보셨듯 부모의 비일관적인 양육태도는 청소년의 삶의 만족도와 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부모의 부정적 양육태도와 청소년의 삶의 만족도가 부적 상관을 나타내는 것은 박가와 이지민의 연구 결과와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모가 긍정적이고 일관된 양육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지속적인 부모 교육이 필요로 합니다. 또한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도는 청소년의 삶의 만족도와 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스마트폰 의존도가 높은 청소년을 위해 스마트폰 의존 예방 교육과 함께 올바른 스마트폰 이용 방법을 가정 내외에서 교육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연구는 한국아동청소년 패널조사 케이씨와이피에스 이공일팔의 중학생 삼 학년만을 연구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한 학년을 연구 대상으로 삼은 횡단 연구는 종단 연구와 달리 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확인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연구 대상을 초등학생, 고등학생으로 확대하여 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확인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이 연구는 부모의 부정적 양육태도가 청소년의 삶 만족도에 미친 영향을 청소년의 스마트폰 의존도의 매개효과에 한정하여 알아봤으나 향후 부모님의 스마트폰 의존도를 추가 변인으로 투입하여 분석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연구에 참고한 참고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